최자가 이제 나이가 꽤 되니까 빨리 나야. 육십에
그래.
육십에 애가 고등학교가 빨리 나야 돼, 너는. 왜냐면 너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데? 그걸 싫어해 또 애들이.
최자다 박명수다까지 했는데 개코다 그러면 좀.
좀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아빠가 개콘 게.
야, 저 벤츠 딜러 왜 안 와?
<laughs> 화장실 갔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그제, 그제 내 말이 맞지?
그렇게 들으니까 또 그렇게 보여가지고 자꾸.
벤츠는 검정 양복 입고 넥타이 매면 벤츠는 아우디 딜러라니까. <laughs> 자, 오늘 할명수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스모크죠, 스모크.
네, 맞습니다.
스모크의 주인공 다이나믹 듀오! 예! 아, 네. 아, 요즘 저 반응 좋죠?
원래 한 곡 띄우기도 힘들잖아요, 일 년에.
예, 예.
두 곡이 예상 외로 잘 돼가지고.
스모키하고 하나 뭐더라?
AEAO라고 또, 예, 스모크고요, 키가 아니고.
에야, 예, 그것도 들어봤어요. 예.
예.
그리고 안무가 너무 기가 막히게 나와가지고.
담배 안무는 본 적이 없어요. 그만해.
아이돌 분들 추실 때 옆에서 따라 추셨잖아요.
아, 기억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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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좌우지간에 나는 딱 이거 할 때, 아, 힘, 와, 나도 모르게 볼륨 올리게 돼.
그 운전하실 때
어, 시, 나 버버리 힐즈인 줄 알았어.
버버리 힐즈 뭐야, 버버리 힐즈.
단어를 조금씩 틀리시네요. 다 요만큼씩.
어, 베버리 힐즈에도 이제 버버리 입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예. 아, 네. <laughs>
이번에 축제도 많이 좀 다니셨죠?
노래 두 개가 잘 되니까 원래 돌던 거에서 플러스로 막 더 들어와가지고 데뷔 이래로 제일 바빴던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이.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얼마나 고, 고마운 일입니까? 요즘 저 젊은 친구들이 워낙 많은데도 중견 가수죠, 이제.
네, 중견이죠.
중견 가수인데도 이렇게 저 일이 많이 들어오고 신곡 순위에도 있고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예. 예.
예. 스모키, 아, 음.
스모크.
아우, 세요. 앞에 한 소절만 알려, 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이크 돌리면 되니까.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중에 하나야.
나는 달리고 넘어지거나
넘 달리 글자를 빼시면 안 돼요.
어떻게?
달리거나
나는 달리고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는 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 타임이라뇨. 식당도 아니고.
그 노래가 이제 그 스트리트 거기 거기 나갔죠, 노래가.
우먼 파이터. 예. 네네네.
그 노래가 거기 나간 게 또 행운이에요.
저희도 정규를 한 일곱 곡을 먼저 냈는데 그거보다 그 스모크가 더 잘 나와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스모키가 노래가 너무 좋아요.
아, 저희 아버지 같아요.
왜?
예. 아버지가 항상 드렁큰 타이거를 드링크 타이거를.
예. 그게 뭐가 중요해요. 너랑 난 나이 차이는 얼마 안 나. 너 이거 벗어봐. 나 할아버지 돼.
<laughs> 왜 또 슬프게 또 그런 얘기를 하세요?
할아버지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죄송한데 저 벤츠 딜러 아니세요? 예, 예. 양복 입고 안녕하십니까 벤츠 딜러 예 최자입니다. 양복 입으면 딱 아우디나 벤츠 딜러야. 아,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바꿔볼까요, 한번? 직업? <laughs>
Sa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a. 여기 어딘지는 알지?
알죠, 알죠.
그죠.
할명수.
네네.
아이돌들 여기 나, 나오려고 막 지금 막 권리금이 얼마인 줄 아니 여기?
권리.
어?
아니 근데 유튜브 중에는 정말 잘 되는 유튜브 중에 하나잖아요. 응.
그리고 오래 하셨잖아요.
아니 어떤 편 좀 기억에 남는 게 있어? 내가 딱 알아. 급하게 보고 온 새끼들이랑 자주 보고 온 새끼들이랑 잘 알거든. 그러니까 저 벤츠 딜러부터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너무 이렇게 짧, 짧게 끊어진 것만 봐가지고 저, 저 이렇게 저 나온 것도 끝까지 안 보거든요.
어, 어. 기억에 남는 거. 네네.
뭐가 있지?
나도 너 많이 안 볼게 앞으로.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아, 그럼 개코부터 얘기해봐.
처음에 이거 유튜브 오픈하셨을 때 음. 등장하시고 예, 이렇게 인터뷰 예, 진짜 최초에
어. 야, 가라. 아, 야, 요새 우리 나온 친구들만 해도 뭐 얼마 전에 지수, 더보이즈, 투바투, 투바투 다음이 니네야.
투바투 조회수 차이가 많이 날지
우리 것도 백만 나와야 되는데.
내가 내년에 고척 스카이돔에서 공연할 거야.
아, 고, 구척이요? <laughs>
박명수와 프렌즈들이라고 초대 가수들을 지금 섭외하고 있어. 일단 아이유, 냉면 제시카, 투바투는 무조건 나와주기로 했고 마지막에 지수. 어, 어, 아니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어.
확정 지신 거예요, 다? 확정 지신 거예요, 다? 얘기하고 아,
어, 아, 경호 경호 좀 계약금 쳐고 다녀. 니네 어때? 괜찮아?
근데 저희 같이 부를 노래가
한번 해줄래? 다 어, 좋아하시, 좋아하시니까.
어, 좋습니다. 예.
시간은 아이유 시간에 맞출 거야, 근데.
네.
아, 미안해. 이해 좀 해줘, 그래도.
네. 그 시간에 맞춰야죠. 네.
시간은 아이유나 됐다, 됐다.
네. 아,
여기까지 됐으니까 계약금 넣어라, 이제. 나 아무튼 이번에 또 콘서트 한다며. 어디서 해?
저희 블루스퀘어.
아유, 왜 나 안 불렀냐? 어렵냐, 내가?
아니 아니 아니.
블루스퀘어 옆에 우리 집이야.
아 진짜 아.
근데 구경이라도 갈게, 그러면.
삼 분 만에 전석 매진.
삼 분 만에 매진되고 또 반표 나와.
<laughs> 취소표 취소표.
내 콘서트에 나올 수 있나, 안 나올 수 있나. 한번 체크해봐야지.
아 테스트 한번 해보시러.
순서랑 봐야 되니까.
네, 저희는 좀 앞쪽에 있겠네요, 그러면.
그렇지.
그지 해 아직 안 떨어졌을 때.
맨, 맨 앞에.
해 지기 전에 우리 노래하겠는데요.
그거 외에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티켓값이 얼마야? 아니, 왜냐면 내 티켓값을 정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팔만 사천 원이 좋다는 사람도 있고 십오만 원에 오겠다는 사람도 있는데
십이, 십일만, 십.
십이만 원. 네.
그래도 근데 아이유하고 보니까 십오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게스트가 너무 빵빵한데요.
십오면 괜찮아? 안 나오면.
만약에 다듀가 다듀만 나온다면 네.
다듀, 다듀하고, 다듀하고 조남지대 나오면.
누구요?
조남지대.
<laughs> 조남지대 공연장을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천석으로 했...
언더 십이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이고, 농담이고. 콘서트 홍보 한번 해, 그래도. 또 반표 나올 수 있으니까.
가끔씩 오래 보자라는 컨셉으로 계속 이제 매년 하려고.
내년도 콘서트 저희가 할 거니까 내년에.
그럼 나랑 묶어서 하면 되겠네. 아, 박명수와 프렌즈 해가지고 프렌즈에 딱 서
프렌즈보단 좀 이렇게 조카들 이쪽으로 가는 게.
너랑 나랑 조카가 아니야. 너 이거 벗으면 할아버지야.
<laughs> 죄송합니다.
열받아 베낀다.
네.
자, 오늘 셋이 오랜만에 모였는데 뭘 좀 해볼까요?
네, 세 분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셋 고, 결혼한 거? 야.
어,
그럼 최자가 한 두세 달만 늦, 늦게 했어도 같이 합류 못했네. 아.
그러네. 어.
세 분 다 유부남이셔서 저희가 오늘 유부남끼리 유부초밥을 만들면서 <laughs> 조금 토크를 해보겠습니다.
유부남이라고? 유부초밥.
자, 저희가 이제 유, 유부니까 지금 저 최자 씨가 결혼하신 지 얼마 됐죠?
이 년 삼 개월 차. 네.
지금 삼 개월 되는데 지금 서로 애칭이 있나?
어, 전화번호 그 저장이 바뀌었더라.
뭐로?
전에는 우리 였는데 하트 있고 이제는 마누라.
어, 어. 마누라?
예.
나도 마누라라고는 안 해놔. 나는 마뽀라고 해놓고 마뽀.
예. 마포?
어, 마이 뽀롱이라고 옛날 뽀로로.
아, 애칭이에요?
마이 뽀롱이라고 옛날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볼 때 같이 막 너는 게 노래 부를 때 웃겨서 막.
저 나이 차이가 좀 그래도 있어가지고 그 마누라랑 애기랑 붙여 마누라애기라고.
아, 마누라기.
아, 마누래기.
아, 싸운 건 아니고.
어, 어, 고전적이다.
약간 시대 차이, 아니, 시대 차이래.
시대차. <laughs> 그러니까 조금씩 틀리세요.
제네리, 아니, 아니, 첫, 어, 첫방이야.
예? <laughs>
Generational gap 좀 있어, 세대 차이?
이 친구가 좀 올드해요, 취향이. 그래가지고 좀 잘 맞아요, 둘이.
아. 일단 그런 얘기는 좀 천천히 해보도록 하고. 유부초밥은 만들 줄 알아?
사실 별거 없잖아요. 그냥 집어넣으면 이미 다 밥도 돼 있어가지고.
이거 유부 안에다 밥, 밥 넣으면 되는 거야.
집에서는 유부초밥을 해먹을 일이 거의 없지 않나?
저희 집은 좀 애들이 좋아하니까 뭐 좀 해 먹어요.
어.
유부초밥 맛있지. 응, 간단하게 먹고 좋고.
거의 얼굴이 안 보이셔가지고.
아, 너무 집중해서 만들었네. 아, 이렇게 만들까요, 그럼?
야, 이거 만드는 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야. 아.
네, 이게 갑자기 중요하게 느껴져서.
저번에 설경구 형 나와가지고 탕후루만 만들다 갔어, 말도 안 하고.
백사십 개요?
그분은, 그분은 진짜 홍대에다가 매장 낼 것 같았어. 근데 그 최자는 그러면은 저 삼 개월 됐는데 내가 솔직히 너 결혼한 줄 몰랐다. 축의금이라도 줘야 되는데 어려운데 나. 그럼 전화기 가져와봐 그러면. 아.
와, 와, 와.
오. 왜냐면 계좌번호 불러봐.
대박, 대박.
아씨.
제가 알아요.
개코가 저랑 계좌 같은 날 터가지고.
저희가 처음 데뷔하고 처음 정산 받을 때 만든, 그래서 서로 계좌번호를 외우고 있어요.
그런 건 난 관심 없고.
어, 이게 되게 따뜻한 얘기인데.
근데 그냥 무슨 은행이니?
국민은행이요.
야, 너 발음 되게 좋다 지금. 최재호하고 작곡가님이라고 써있었지.
예, 맞아요.
야, 추잡스럽게 작곡가까지 써놨냐.
<laughs> 추접스럽게.
여기 봐봐. 아무도 한 번 더 축하, 축하해.
아, 명수 씨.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나한테 연락했으면 우리 집 바로 옆에 있는데 가지. 아유.
오, 좋은 데 사시네.
좋진 않. 아니, 동네만 좋은 건.
거기 엄청, 예, 진짜 좋죠.
대저택이에요, 대저택.
저택, 저택.
아니야, 아니야. 대저택은 아니고 소저택, 소저택. 너, 너 처음에 어떻게 만났니? 근데 저,
저희 디제이랑 원래 알고 지내던 행사 끝나고 음악 들으러 라운지 들어가다가 그 친구가 줄 서 있었어요.
어, 어.
다리 아프니까 앉아서 얘기 좀 하자고.
첫 만남에?
정말 그런 일이 별로 없어요. 저는 이렇게 액티브하게 그렇게 나가지 않는데 느낌이 되게 좋아가지고 처음 봤는데요.
어. 또 인연이 되려니까 또 그게 된다. 어떤 면이 좋았어?
일단 저랑 그 먹는 식성이 좀 비슷해요.
그리고 취미가 되게 겹쳐요, 많이.
어, 좋네. 잘했네. 최자하고, 최자하고 어울리네. 최자인지, 최자인지. 그러면 개코가 인사 받았을 거 아니야?
인사 받았냐고요, 제가?
어.
제가 부모도 아닌데.
아니, 아니, 사귀면서 이제 뭐, 형 뭐 만나는 뭐 친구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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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계속 인사할 거 아니야?
아, 예, 같이 있었어요.
첫날 같이 있었어요, 저랑.
첫날 같이.
예.
그래서 느낌 봤어 이렇게.
아, 저는 보자마자, 예, 어, 예, 괜찮겠다.
어.
그 생각 들었죠.
야, 그렇게 돼서 이제 교제 얼마 만에?
삼 년 반에서 사 년, 사 년 차 정도 됐을 때.
어, 삼 년이면 꽤 많이 만났네 그래도, 그지?
근데 그렇게 삼 년 정도 만나니까 또 결혼을 막상 해도 특별히 많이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좀
이제 명절 때만 좀 힘들지, 명절 때만.
이번에 명절 보내봤잖아요.
어, 어땠어?
예, 첫, 첫 명절. 아, 근데 그게 너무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최자 너 내일 뭐해? 아, 처갓집 갔다. 이게 어, 진짜 어색한 거예요, 얘가.
오.
그런 얘기 하는 거 자체가.
오. 그러면 개코도 처갓집 갔을 거 아니야?
저는 처갓집이 집에 저희 같이 모시고 사니까.
아, 진짜. 지금 또 아이가 지금 둘이지?
네, 둘이에요.
잘났다. 진짜 둘이 딱 좋거든.
네. 네, 아들, 딸 잘 낳죠. 예.
최자는 지금 계획이, 최자가 이제 나이가 꽤 되니까 빨리 나야. 육십에,
그래! 그래!
육십에 애가 고등학교 가. 빨리 나야 돼, 너는. 왜냐면 너 한갑에 고등학교 가면 너 아빠가 이사님인 줄 알아, 어디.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데?
양복 입고 가면.
그거 싫어해 또 애들이.
아이들이 오지 말라고 그랬지, 너한테.
아니요, 지금 난리 나요.
쇼미더머니가 초등학생들한테 인기 많아가지고
진짜 신의 한 수. 쇼미더머니 나간 게 저, 저한테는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
가면 어, 개코다! 개코다!
최자다, 박명수다까지 했는데 개코다 그러면 좀.
좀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아빠가 개콘 게. 예.
야, 니네 아빠 개코라며? 그러면. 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딸 친구가 집에 가서 엄마 누구 아빠 개코래? 그랬더니 남 친구 아버지한테 무슨 개코라고 그러니.
근데 개코 보면 개코 아들이 야구 선수 해가지고 같이 둘이 공놀이 하고 막 그러거든요.
어.
코하고.
어.
근데 내가 지금 자식을 낳으면 같이 그 나이 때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사람 써야지, 그러면. 노래 듣는 사람들 많이 계셔. 세월이 변하니까, 예. 이사도 만들자.
네.
진짜 한 십여 분 만에 다 만들었네. 아,
네.
그렇네요.
맛을 한번 봅시다.
네.
네.
음.
딱 생각한 그 맛.
괜찮네.
음.
음.
테스트. 네.
최자 많이 먹는다. 배고팠구나.
혹시 요새 예비 신혼부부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결혼 모의고사라고 아세요?
아, 요즘 시험 보고 결혼해요?
시험을 잘 보면 결혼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가치관 알아본다?
가치관 테스트.
그렇게 가야지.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결혼 모의고사 한번 보죠. 결혼 앞둔 상태에서 첫사랑에게 연락이 왔을 때 반응. 일 번, 야, 나 결혼하거든? 연락하지 마.
야, 이것도 우연인데 내 결혼식 올래? 초대장 보낼게.
아, 기분 되게 나쁘네요.
네.
어, 잘 지냈어? 어, 잘 지냈구나.
사 번, 야, 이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오늘 당장 보자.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오늘 당장 보자. 미치겠다. 몇 번이에요?
저는 솔직히 삼 번인 것 같아요. 딱 되게 건조하게. 어, 나 결혼해 얘기 건조하게 하고.
저도 삼 번 같은데요.
저 사 번 같은데요. 야, 지금 시간이 얼마 없거든? 당장 만나자. 아, 미치겠다. 아, 저도 삼 번인데 재미삼아 사 번.
네.
굳이 일 번은 오히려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저게.
그래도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있는데.
마치 감정이 남아있는 사람 같잖아요, 느낌이.
만약에 첫사랑인데 걔가 내 돈 한 육백을 갖다 썼어요.
어.
근데 잠수 탔다가 갑자기 전화 온 거야.
그러면 오늘 당장 보자고 해야죠.
야, 돈 가지고 나와.
그럼 그 정도는 그냥 아련한 추억으로 넘겨줘야지.
저만 나쁜 사람 됐네.
예, 좋습니다. 결혼 전 아, 들른 점집에서 서로 절대 만나서는 안 된다는 최악의 궁합이라는 말을 듣는다면 일 번, 슬프지만 저 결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 신경 하나도 안 써요. 어, 이런 거 믿지 마. 어, 믿지 마.
삼 번.
야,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궁합이야.
아, 뭐, 뭐 이런 게 재밌게. 야, 옆집 가보자, 옆집. 제가 연애 초창기 때 저희 와이프가 오빠 점을 봤는데 오빠랑 나랑 안 어울린대.
네.
그래서 내가 화를 엄청나게 냈어요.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삼 번. 근데 저도 삼 번 스타일인데 이미 받거나 이러면 사 번 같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잘해내고 싶다는 마음이잖아요, 이게.
좋은 궁합이 나올 때까지 다니려면 한 오십만 원 청구해야 되네. 내가 결국은.
아, 그거구나.
예, 예, 예.
아, 돈이 많이 와.
네. 저는 순서가 있을 것 같아요. 삼 번이었다가 처음에 이 번으로 갔다가 나중에 사 번으로 갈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렇게 따지려면 미리 전보시는 분 섭외해가지고 한 십, 십 더 드리고.
아.
네, 복비 좀 더 드리고.
어.
그리고 어차피 결혼 준비하는 마당에 기분 좋으면 좋지 뭐.
그럼.
음, 맞아.
다음 문제 드릴게요.
신혼생활 중에 가장 보기 힘든 거. 일 번. 아무 때나 방귀 뀌는 배우자. 알몸으로 돌아다니는 배우자. 집을 쓰레기장으로 만드는 배우자. 밤마다 현란하게 코를 다 네 가지가 다 나야.
저도 삼 번 빼고 좀 해당이 되다 보니까 일단 모자를 벗고 있는 것 자체가 네, 반몸.
알몸으로 좀 다녀요? 예. 모자를 벗는 건 반몸이죠, 반몸.
집에 아무도 없, 없을 때가 있잖아요. 가끔 다 비어 있을 때.
음.
그럴 땐 진짜 이제 팬티까지 진짜로 막
일단, 일단 바...
다 그냥 여기까지 그냥 하고.
최자 씨는 어때요?
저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있는 제가 있어가지고.
애초에 큰일 났네.
근데 저는 쓰레기장까지는 아닌데 저 계속 혼나요, 계속. 오빠 여기 지금 휴지통 옆에 있지, 여기다 넣어야지. 이런 교육을 계속 받아요, 지금도. 변기 커버도 오빠 했으면 내려야지.
아, 그럼 그거 하면 너한테 간식 같은 거 줘?
오빠, 앉아서 소변 보면 안 돼? 이런 얘기 있죠?
아직 안 나오는데. 근데 개코는 앉아서 해요.
저는 제 화장실은 제가 서서 볼일 보고 혹시 안방에 갈 때 앉아서 보고.
저도 그러는데 이제는 제 화장실에서도 앉아서
예. 어, 왜요?
이게 좀 편하네? 약간 이런 느낌이.
근데 그 그런 거 잔뇨감 같은 거 없어?
아, 그거 조금 있어요. 잔뇨감이 있어서.
음.
아, 이거까지 얘기해야 되니?
잔뇨감이.
근데 사실 질문 자체가 상대방이 이, 이렇게 했을 때 보기 힘든 건데.
아, 그죠?
아, 다 우리 얘기를 하고 있네.
근데 어, 그죠.
<laughs> 삼 번이 좀 제일 힘들겠네.
예. 집을 쓰레기장으로 만드는 배우자랑은 결혼하시면 안 돼요.
다음 질문 주세요.
와,
배우자, 배우자가 밖에서 놀지만
매일 늦게 들어온다면.
배우자가 밖에서 놀고 매일 늦게 들어온다고요? 그걸 가만 놔둬요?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장모님, 얘가 또 술 먹고 또 이렇게 열두 시 넘기네요. 하, 너 놀았지? 좋아.
어, 나도 논다.
어, 나 노는 건 자유다. 하고 싶은 대로 둔다. 집 비밀번호를 바꾼다.
이게 그러니까 약간 무엇을 제일 먼저 할 건지를 고르면 되는 것 같아.
그지, 이게 경중에 따라 순서가 있으니까. 와이프가 좀 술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사회생활 하니까 좀 늦게 들어올 때 있거든요. 저는 카운트를 해요, 머릿속으로. 와이프가 이번 주에 한 세 번 정도 늦게 들어왔다. 그러면 다음 주는 내가 한 세 번 정도 늦게 들어와야지. 그래도 괜찮겠지.
그러고 나도 있는데.
음.
뭐야?
그런 마일리지를 쌓아요, 저도. 그러니까 와이프가 좀 자유시간을 가졌다. 어, 그럼 나도 다음에 한번. 알게 모르게 그런 밸런스가 있거든요, 시소처럼.
그게 훨씬 건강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서로 막 뚱해 있는 것보다.
그러면 이 번이네요, 이 번.
아, 근데 저희들은 어디 가서 막 나가서 놀질 못하잖아요.
놀아버린다가 없, 아니죠, 우리는.
친구들 만나서 막 밥 먹으면서 브런치 먹으면서 수다 떨어요?
브런치요?
예.
브런치.
저희 집 비밀번호를 바꾼다는 것은
상상도 못해.
약간 볼장 다 본 느낌 아니에요?
막판, 막장이죠, 막장.
저 정도면. 예.
예. 우리 아주 다 건실하죠. 갈등이 있을 때 본인과 가장 유사한 행동, 그 자리에서 해결한다. 여러 번 참다 이야기한다. 혼자 삭히고 아무 일 없다는 듯 행동한다. 갈등이 생길 찰나에 피해버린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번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 좀 일 번 스타일이에요.
아,
분쟁이 있는 상태로 밖에 나가면 일도 잘 못하겠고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최대한 풀고 나오는 스타일.
저는 이 번.
진짜 참아? 야, 다르다. 음.
형, 형은
형은요?
저는 피해요. 싸울 때 정도에 잠깐 집을 나가요. 한 삼, 사십 분이라도 걷다가 오면은 도파민이 나오면서 기분이 좀 좋아지면 내가 먼저 사고 가게 돼요.
<laughs>
어.
거의 삼 번이시네요.
아니죠. 삭히진 않아요. 저는 에이 하면서 잠깐 나가요. 그러면 좀 전화 와요. 어디, 어디 있어? 딸내미도 찾고.
찾기 시작하면 좀 마음이 살짝 따뜻해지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아,
내가, 내가 아직 좀 필요한 사람이구나.
나를 찾아주는구나. 음.
날 버린 게 아니구나. 약간.
거의 집안의 보일러죠.
네, 그죠, 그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린나이.
귀뚜라미요.
<laughs>
배우자가 해준 요리가 맛이 없다. 나의 리액션은. 어, 너무 맛있어. 야, 뭐야 이거. 셰프가 해준 거 아니야?
약간 거, 거짓말. 응, 응.
거짓말. 그래서 띄워준다. 어, 괜찮네.
괜찮네요. 간이 좋다. 음, 음.
뭐 그냥 뭐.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숟가락 내려놓기. 아.
조선시대 느낌.
딱! 밑에가 더 조선시대야, 밑에가. 밑에.
이런 밥상 뒤엎 이런 거지 같은 밥을.
밥상을 뒤엎는다는 거는 너무 시대착오적인 발상이에요. 그리고 요새 누가 왜 밥상에서 먹어요? 식탁에서 먹지.
식탁 뒤엎으려면 힘도 좋아야 돼요.
예, 예. 전 신혼 때 제 와이프가 일본식 라면을 한번 해줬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자꾸 주방에 못 들어오게 해요.
음.
그랬더니 무슨 스프 같은 걸 넣더라고요.
아.
선생님이 만들어준 거 스프에다 담아왔더라고. 그 선생님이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못 해줘요. 어. 스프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그다음부터 일본식 라면 안 해줘요. 불, 불고기 같은 걸 이렇게 해주면 어, 너무 맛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어제 있었던 일인데 촬영 끝나고 왔더니 닭도리탕이 딱 돼
어, 좋아. 그러면 좋아.
와, 미쳤다.
있는데 만든 거야.
이제 사온 게 아니고.
이게 뭐 맛있다고 먹어봤더니 만든 거야.
와, 닭도리탕.
제가 원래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맛보다는 맛있다.
네 입맛 맞추기 쉽지 않.
근데 이게 여기서는 이거 말고 이걸 넣어야 되고 막 이거 얘기했더니 갑자기 울더라고.
와.
그랬더니 오빠 차라리 맛있게 먹고 내일 카톡으로 보내든지 하지 왜 바로 면전에서 얘기하냐고.
면전에서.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아, 이게 내가 뭔가 밖의 기준을 가지고 들어와서 여기서 얘기했구나.
그러니까 그때
음.
네 기준은 너무 높지. 정말.
잘못한 것 같아.
나도 그랬다가 욕을 먹었다니까. 자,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신혼집 비밀번호를 처가.
<laughs> 좋다, 좋다.
아, 더 있어요? 신혼집 비밀번호를 처가 혹은 시댁에서 알려달라고 한다면
시댁에서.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물어보고 와이프 괜찮다고 하면 그냥 알려, 양쪽 다 알려드리는 거 상관없는 것 같아요.
오시기 전에 연락 주시라고 하던지 알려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라고 하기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또?
그래. 그 왜냐면 저 집 비밀번호 저 매니저들도 다 알고 친구들도 다 되게 많이 알거든요.
저 삼 번 어때? 엄마, 엄마만 알고 있고 올 때 그래도 저기 애기 엄마한테 전화하고 와.
근데 전화하고 누르고 들어오시면 오빠 비밀번호 알려드렸어? 이렇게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아니면 그냥 알려드리고 바로 바꾸는 거야.
아, 너 왜 그러냐.
그러면 번호가 틀리면 서운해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내 생각에 배우자 몰래라는 게 들어가면 피곤한 것 같아.
어, 이게 진지해진다.
응.
이게 한마디 한마디 조심해야 되거든, 우리가.
그지 그지.
이게 다 기록에 남을 거 아니야. 진짜 대단한 게 진짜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야, 너 밥 먹으러 왔냐? 어? 물 먹으면서 먹어, 물 먹으면서. 아,
요즘에 릴스로 유행하는 게 있는데
제가 제일 빨리 오면은 저도 오십만 원 주시나요?
네가 나보다 더 벌어, 네가.
상품이 있어요.
상품 있어요?
소주 한 짝.
소주 한 잔?
한 짝!
오, 한 짝.
한 짝?
보통 이렇게 하면 카톡이 오는 편이에요. 잘못 눌렀지?
거의 카톡인데 요즘. 자신 없는데. 없는데.
자식 있잖아, 자식.
와, 야유가 갑자기 와.
한번 눌러볼까요?
예.
하나, 둘, 셋.
꺼? 꺼? 꺼?
응, 응, 껐어.
아, 안 오네.
안 오네.
건들지 마. 왜 자꾸 건드려.
아니, 수미가 전화기를 들고 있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신호 오자마자 바로 꺼지니까 아, 오빠 잘못 걸었네.
그지, 전화 만지다가 보면 그런 식으로 딱 끊기는 거는 음, 잘못 눌렀나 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음. 어, 그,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응.
아무도 안 오네.
아이, 너무하네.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꺼? 음. 두 번이면 좀 얘가 좀 생각이 달라지겠지요.
그지.
왔다! 왜 자꾸 전화 왔다 끊어?
수미 씨 맞죠?
네.
우리 와이프는 수민이에요.
알아요, 네.
예, 수미 씨가 가장 먼저 전화를 받으셨어요.
아, 게임하는 거예요?
예, 작은 게임이에요. 선물이 있어요.
뭐예요?
소주 한 박스요. 지금 일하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
집에서 뭐 하고 있었는데 저희 남편 벨소리가 개소리거든요.
아니,
개소리가 한 번만 나고 말지 이렇게 봤는데.
아무, 아무튼 축하드리고 소주 한 박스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왔어, 왔어?
저, 문자가 왔어요, 문자가.
바로 왔는데.
뭐라고? 부동산 계약 중. <laughs> 사무실 옮긴다고 사무실 새로 이제 임대해야 돼서
아.
선배님은 문자나 이런 거 안 오세요?
아니, 문자가 하나 왔어요. 한번 볼게요. 콘도 사라고 왔는데. 열이 받아가지고 잠깐만 전, 전화를 할래.
어.
여보, 왜 한 번 전화 갔을 때 왜 나한테 전화 안 했어? 다이나믹 듀오는 바, 바로 와이프한테 전화 왔거든.
아, 그렇구나.
어, 어. <laughs> 아, 참. 아니, 뭐야, 이게. 자, 아, 오늘 진짜 두 분 날로 먹으셨네요. 예.
어, 돈까지 벌어가고 너무 편하고, 예, 그냥 재밌게 놀다 간 느낌.
와서 용돈 받아가고.
네.
저는 오늘 약간 그냥 묻어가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뭔가 명성처럼 편안하게 방송하는 사람이랑 같이 하면 좋은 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어도 분량이 나오니까.
예. 그러면 예, 예. 자, 오늘 고맙고 예, 가라.
가요?
네.
전함 씨 일단 이건 진짜 드릴게요.
오 진짜, 오 진짜 가져가요?
와.
그럼
미쳤다. 와 이거
야, 너 그거 안 먹잖아.
너 반 가져가야 돼.
야, 나 반 줘.
추잡스럽게 반주하보니. 아니 어제 저 라디오 회식하고 술 한잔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녹화가 좀 타이어드하네. 두 번째가 정준하라며. 그러면 또 술 한잔 먹을 거 아니야. 근데 먹기 전에 뭐를 좀 먹어줘야 돼요. 어? 여기 보니까 이거
어제 과음하셨어요?
과음은 아니고 하이볼 한 다섯 잔 먹었거든요.
<laughs> 과음하셨네요.
이게 자주 먹는 거예요. 모닝 이츠 백. 여기 환도 있습니다. 환도. 환까지 같이 먹으면 훨씬 좋죠. 그래서
너무 빨리 드시는데?
한 큐에 쫙 넣어야지. 그냥 달달한 맛이에요. 한약 냄새 이런 거 없고 편안한 그런 맛이에요. 예. 먹고 술 드시는 거랑 안 먹고 술 드시는 거랑 정말 차이가 있습니다. 블루베리하고 그린 애플 스틱형도 있습니다. 드링크 환 스틱 원하는 스타일로 드시면 됩니다.
너무 홈쇼핑 같아요.
그렇게 한 거야.
재석아, 어. 박명수 대 정준하 하나만 골라라. 그렇지?
예전에는 재석이 네가 날 드문드문 해가지고 싫어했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
재석아,
너 좋아, 좋아 재석아.
재, 재석아, 여기
나는 형을 좋아하지.
이런 씨, 아.
야, 야, 그, 그, 야, 재석아. 야, 재석아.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